오바마 행정부가 서류미비 학생들에 대한 임시 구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민자 권익옹호단체들은 이번 구제안이 포괄적 이민개혁안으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현호 기자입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15일 미국에 거주하는 서류 미비자 가운데 중범 전과가 없는 30세 미만의 젊은이들의 추방을 중단하고 미국에서 머물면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바마 행정부와 국토안보부가 내놓은 이번 서류 미비자 임시 구제안의 대상은 30세 미만의 젊은이들로 미국에 불법 입국한 시점이 16세 이전으로 최소 5년 이상 계속 거주하면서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고등학교 수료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미 군 복무자도 대상에 포함되지만 중범죄를 저지르고 기소된 사람은 제외됩니다. 해당자들에게 2년 기한의 워크 퍼밋이 부여돼 미국에 한시적으로 머물면서 취업할 수 있게 되며 워크 퍼밋은 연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번 구제안은 추방을 피하고 임시 거주할 수 있도록 해주지만 영주권이나 시민권 취득의 길이 열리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서류 미비자도 아니고 영주권자도 아닌 중간적인 합법 체류 신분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제안으로 미국 내 80만 명의 서류 미비자들이 혜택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운데 아시안 이민자는 15%에서 20% 정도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구제안 발표에 이민자 권익옹호단체들은 드림 법안, 이민개혁을 위한 첫 발걸음이라고 일제히 환영했습니다. 이번 조처를 시작으로 보다 폭넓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포괄적인 이민개혁 법안이 통과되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처로 추방의 공포에서 벗어나 합법적으로 취업할 수 있게 된 학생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임시 구제안은 앞으로 60일 이내에 시행되며 해당자들은 이민국에 임시 거주 허가를 신청한 후 워크 퍼밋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KTN 뉴스 정현호입니다.